장비도 연수적이고 억지로 어설프 보냈는데도 잘하네. 야, 손톱 제일 벗겨지겠다. 어? 손톱이 제일 벗겨지겠어.
그럼 5만 원 주라.
5만원, 와, 5만원, 5만원, 그게. 제일 요새 좋은 거 바르면 10만원 넘어가던데.
발끝 발까지 10만 원이래.
응.
봐, 나 안 보고 하잖아, 봐.
안 해. 엄마 해줄게. 내가 직접 해줄게.
얼마?
어. 피셀리 201호로 와라. 내가 바로 해줄게.
그 불러라. 내 가서 줄게. 누버가.
응?
누버가.
피셀리 201호로 와라.
어디로?
피셀리.
시설리?
그래, 알고.
피셀리. 피셀리 하려고.
그래, 알고.
살이 좀 적다, 매운데. 아니, 적다고. 살이 매운데는 적다고.
작다고? 막, 이거 딱 떨어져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, 저거 막 떨어지, 이거 떨어져요. 거기에 떨어져.
비키 있어요.
나도 얼마나 하고 하나.
찍어주세요.
살이 적다, 이거는. 아무래도 이게 안 맞다.
예, 우리 식당에 했다고, 소사 회장님.
나는 셰프다, 셰프. 응? 셰프라, 셰프.
왜?
아, 이거 채 안 보이지?
작년 겨울하고 처음인데. 너 금방인데, 그거 옛날에.
아, 그렇게 굵으면 안 되는데.
예?
그렇게 굵으면 안 돼.
뭐 하는데, 이거는?
뭐 어떻게 들어가 상관없다.
야, 굵게 쓰면 안 된다.
근데, 굵은 거 떼고 작은 거 떼고 그래야 된다.
응?
역시 칼질의 달인이야.
어, 잘하더라.
응, 잘해. 회장 잘하네.